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샤오다오사의 뮤 제품과 슬라이스 제품 소개시켜드리도록 할 건데요. 저와 함께 한번 알아보시죠. 샤오다오라는 브랜드 많이 생소하시죠? 샤오다오라는 브랜드는 항공우주 기술을 사용하여서 모터든 컨트롤러든 이렇게 적용을 시키고 있는 브랜드이며 자체적으로 연구소를 자체 보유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그만큼 미래 기술들이 많이 집약되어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사용되고 있는 모터라든지 컨트롤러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기술력이 엄청나게 높은 브랜드. 뮤 제품과 슬라이스 제품 모두 유럽 수출 모델이기 때문에 CE 인증은 당연히 받아져 있고요. 국내에 요번에 출시를 하면서 CE 인증과 KC 인증 두 개의 인증을 다 보유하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일단 뮤라는 이름에 걸맞춰서 고양이를 조금 모티브로 한 스쿠터 제품인데요. 계기판도 고양이 그림이 나오고 앞에 헤드라이트 부분도 고양이 귀가 포인트로, 고양이 얼굴을 좀 포인트로 잡은 제품이죠. 그래서 동글동글하고 귀여운 느낌의 제품입니다. 방향 지시등까지 고양이 앞발을 형상을 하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밝고 넓은 디스플레이 화면을 장점으로 고양이를 모티브로 이런 식으로 귀여운 고양이들이 하나씩 있습니다. 전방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고양이 포인트를 살렸으며 방향 지시등도 고양이 손바닥을 형상한 귀여운 방향 지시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외형만 이쁜 게 아니라 기술력도 충분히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요. 항공우주 및 군용 코어 소재의 권선과 자기회로 방향성이란 두 가지 주요 혁신 기술이 들어가서 지금 나와 있는 전동 스쿠터 제품의 모터보다는 격차가 좀 많이 벌어져 있는 초격차의 기술의 모터인 제품입니다. 컨트롤러 같은 경우에도 항공우주에서 사용하고 있는 컨트롤러를 채택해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정밀한 속도 조절과 그런 거에 관련돼서 AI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쇼업쇼바 같은 경우에는 유압으로 형성되어 있어서 주행감이 엄청나게 부드럽고 하차감이 편합니다. 뮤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기존 PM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 전동 스쿠터 제품들이 수납 공간이 좀 부족한 감이 있는데요. 당연히 안장 밑에 배터리가 들어가다 보니까 수납 공간이 많이 모자란데, 뮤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발판 밑에 배터리가 삽입이 되어 있다 보니까 당연히 탈부착식으로 가능하시고요. 안장 밑에 있는 공간을 모두 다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넓은 수납 공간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이 매우 넓으므로 안장 밑에 있는 이 모든 수납 공간을 독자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요 초커를 당겨서 하단 발판 부분에 커버를 제거를 하시게 되면 배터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배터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상단 발판 커버 같은 경우에는 아주 튼튼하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소재 자체도 아주 고급적인 좋은 소재를 사용하여서 튼튼합니다. 전방후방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를 적용하여서 제동력도 훨씬 우수한 제품입니다. 뮤 제품과 슬라이스 제품 모두 동일하지만 알루미늄 합금 허브를 사용하여서 바퀴가 좀 더 튼튼하고, 타이어도 자체적으로 타이어 제조사에 이 제품들만을 위해서 타이어를 제조를 맡겼습니다. 그래서 눈길과 빗길 더욱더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한 제품입니다. 슬라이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모터와 컨트롤러 나머지 설명이 거진 뮤와 동일하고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로봇 용접 기술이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100만 번의 하중 테스트와 220km의 들림 테스트까지 다 완료된 제품입니다. 그만큼 튼튼하고 확실한 제품이죠. 다른 전동 스쿠터 PM 제품들과 틀리게 좀 날렵한 스타일의 독자적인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요. 날렵한 디자인으로 공기 저항을 많이 줄인 제품입니다. 슬라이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독자적인 디자인으로 날렵하게 공기 역학적으로 설계되었으며 선이 거의 보이지 않는 제품입니다. 하에 뮤 제품과 슬라이스 제품을 알아봤는데요. 확실히 미래기술인 우주항공기술이 들어가서 그런지 아주 주행감이 부드럽고 모터 소리도 거의 들리지 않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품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알톤스포츠자전거 창원중앙점으로 방문을 하셔서 시승용 제품 뮤 제품과 슬라이스 제품 한번 타보시고 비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체적인 마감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단차도 없이 아주 깨끗하고 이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품 전체 마감 처리가 우수한 편이며 이렇게 봉지걸이도 슬라이스 방식으로 숨겼다가 넣으실 수 있으십니다. 후방에 번호판 등이 탑재되어 있으며 후방 후미등 같은 경우에는 LED 적용으로 아주 밝은 편입니다. 핸들 쪽에 있는 포켓 수납함 같은 경우에도 양쪽 다 사용할 수 있고 넓고 이쁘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왼쪽 하단에 USB 단자가 있으며 외부 충전 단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외부 충전 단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소재와 단자 그리고 제공되는 기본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60V 7A의 제품으로 고속 충전기가 기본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충전 단자 같은 경우에는 아주 튼튼한 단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회생제동 기능도 있습니다. 뮤 제품과 슬라이스 제품 동일하게 안전장치가 사이드 스탠드를 사용하시게 된 경우에는 안전장치가 작용하게 되어서 모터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혹여나 생길 수 있는 이제 주변 사람들이 건드렸을 때 날아갈 수 있는 급발진을 막으실 수 있습니다. 슬라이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안장 밑에 배터리가 위치하게 되어서 수납 공간은 좀 아쉽지만 이렇게 보조 수납 공간이 있어서 넓은 수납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